그 성경적 가정에 관한 시리즈 저희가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 마무리합니다. 지난주에 마무리를 하고 싶었으나 저희 전교인 수련회로 하지 못했고요. 오늘 마지막 네 번째 피스를 나누려고 합니다. 잠깐 요약을 하면 첫 번째 주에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가족을 먼저 생각하기 이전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두 번째 주에는 부부 사이에 대해서 서로 순종하라고 에베소서 말씀에 말씀하셨죠. 또 세 번째 주에는 부모와 자녀 사이, 그래서 부모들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하셨고, 자녀들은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복을 유지하는 방법으로서 주셨어요. 오늘은 마지막인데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쓰임받는 가정. 2016년에 멕시코에서 그 트라이애슬론 시리즈가 전 세계를 돌면서 경기를 하는데 마지막 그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에서 헨리 슈만이라는 사람이 우승을 했어요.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런데 금메달을 딴 1등을 한 사람보다 2등, 3등한테 사람들이 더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2등을 한 사람은 조나단 브라운리라는 영국 사람이었고요. 3등을 한 사람은 앨리스테어 브라운리라는 영국 사람이었는데 이 둘은 형제였습니다. 동생이 조나단이 결승점을 한 500m 남기고요, 1등으로 들어오고 있었어요. 몇 시간을 수영하고 자전거 타고 마지막에 마라톤이잖아요. 뛰어서 마지막에 들어오는데 500m를 남겨놓고 사람이 탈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봐도 얼굴에 이제 눈이 초점이 없고 달리고 있는데 앞으로 가질 않아요. 그리고 아, 이제 곧 쓰러지겠다 하는 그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3등으로, 그러니까 2등으로 오고 있던 그 사람은 지나가고 3등으로 오던 형 알리스테어 브라운리가 그 동생을 보고 와가지고 부축을 합니다. 그리고 동생을 붙들고 나머지 500m를 같이 뛰어서 결승점에 들어와요. 이 형이 참 따뜻한 게 동생을 먼저 결승전에 밀어 넣어가지고 2등을 시키고 자기가 3등으로 들어왔어요. 해설자들이, 사람들도 난리가 났고요. 해설자들도 와, 이런 장면은 처음 본다 그러면서 그런 중계를 했습니다. 저도 남동생이 있는데 제 남동생은 여러분들이 작년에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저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저는 부축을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격려하고 힘이 되어준다는 게 아, 이런 의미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행복한 가정 혹은 성경적인 가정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다가 놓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왜 행복해야 되냐? 행복의 목적입니다. 성경적인 가정을 왜 세워야 되느냐? 그 목적을 우리가 잃을 때가 있어요. 가정을 잘 세우는 목적은 우리끼리 잘 살고 우리끼리만 행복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세워진 그 가정을 통해서 세상에 감동을 주고 싶어 하세요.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공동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하세요. 성경적으로 세워진 가정을 통해서 영광받기를 바라시고요. 그로 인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섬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끼리만 좋고 우리끼리만 잘 살자, 그런 게 아니에요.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이 고넬료라는 사람의 가정이 나오죠. 처음 이방인에게 이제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을 때 예루살렘 초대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이셨고 또 첫 제자들도 다 유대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도 기독교인이 될 수 있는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가? 만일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교회라는 모임에, 우리 모임에 가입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저들도 유대인이 먼저 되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있었던 거죠. 저들도 할례를 받아야 하는지, 혹은 우리가 지키는 그 음식 계명을 지켜야 하는지, 그런 질문들이 많았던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베드로를, 수제자죠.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베드로를 고넬료라는 사람의 가정으로 보내십니다. 고넬료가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고요. 베드로도 같은 환상을 봐요. 그리고 내 집 앞에 와 있는 그 사람들을 따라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집에 가보니까 로마인의 가정이에요. 이탈리아라는 부대의 군인, 그 군인의 집안이었어요. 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셔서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데 성령이 그들에게 내려오십니다. 사도행전 2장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그 사람들이 경험했던 똑같은 역사가 고넬료라는 사람의 이방인의 가정에서 똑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10장 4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그 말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내리셨다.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내려왔다. 그리고 같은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처럼 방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말로 기도하기 시작했고 자기가 배운 적이 없는 외국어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기 시작했어요. 일어서서 소리치고 박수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내려왔다라는 이 사실이죠. 유대인들이 된 적도 없는 로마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이로써 초대교회가 고민하던 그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이들을 받으셨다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도 성령을 주셨다면 우리가 누구이관데 교회에 가입할 수 없다라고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누구이관데 저들에게 율법을 지켜라 마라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라고 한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지금 이 사건은 선교 역사의 가장 획기적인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건이 가정을 통해서 일어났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 선교의 관점이 바뀌는 이 상황에 고넬료라는 사람의 가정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2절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10장 2절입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이 고넬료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온 가족과 더불어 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두 번째는 필요한 사람들에게 자선을 많이 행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어요. 그리고 세 번째, 늘 하나님께 기도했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고넬료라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또 이웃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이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본격적으로 이방인들을 향해서 복음이 나아가는 이 순간에 하나님은 고넬료의 가정을 사용하셔서 그 전환을 이루어내신 겁니다. 제가 TED Talks를 가끔 보는데 그 데이비드 브룩스라는 사람의 TED Talk를 봤습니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Resume virtue가 있고 eulogy virtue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력서에 쓰는 것들, 그러니까 resume virtue는 우리가 이력서에 쓸 수 있는 것들이고요. Eulogy virtue는 뭐예요? 장례식 할 때 조사가 있잖아요. Eulogy. 보통 이제 가족들이나 뭐 친한 친구가 나와서 하죠. 그 eulogy에 언급되는 것들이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resume virtue는 뭐가 있을까요? 내가 어떤 학교를 나왔고 어디에서 일했고 내가 어떤 성과를 냈고 어떤 스킬이 있고 이런 것들인데, 신기하게 우리가 eulogy를 들으면 이런 것들을 하나도 얘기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뭘 이뤘느냐, 공부를 뭘 했느냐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관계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었느냐를 이야기하죠. 제 어머니는 예를 들면, 혹은 제 할머니는 우리들을 정말 사랑해 주신 분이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쳐 주신 분이고 믿음을 몸소 보여주신 분이었습니다. 우리 할머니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늘 자기 자신보다 앞서 있었고 교회를 위해서 너무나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자식들을 위해서 자기를 다 내어주신 분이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레주메에 들어갈 만한 이야기 하나도 안 나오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력서에 한 줄을 추가하기 위해서, 레주메를 읽을 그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 장례식장에 오는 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뭘까 궁금해하면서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내가 기억될까를 궁금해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우리가 때로는 이 레주메에 너무 함몰되어서 묻혀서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가정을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 청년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또 배우자, 함께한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을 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매일 가족들에게 바쁜 척을 하면서 삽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되게 찔려요. 너는 잘하냐? 이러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여러분도 아마 그런 마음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시간을 조금 더 내면 어떨까요? 가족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내어주면 어떨까?
우리 가정이 행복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인 가정을 세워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과 교회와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가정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하는 기도도 바뀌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어떻게 사용하길 원하시나요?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 가정을 내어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옵소서. 전체 시리즈의 결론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냐? 섬김의 기준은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만큼 하면 진짜 많이 했습니다. 저희 배우자한테, 우리 부모님한테, 우리 자식들에게 제가 할 거 다 했습니다. 전 더 못합니다. 이제 저쪽이 저를 위해서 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섬김의 기준은 예수님이다. 자기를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겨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기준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지요. 예수님이 사용하실 만한 가정으로 우리를 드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